역선적이지만 행복의 출발은 내가 고독하고 불행하다라는 자각을 해야 돼요. 처절하게 외로워졌을 때만 타인과 같이 있음이 어떤 의미인지 그때 돼서야 알아. 우리는 언제 제일 행복해요? 나를 주인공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나를. 내가 주인공이어야 된다고. 이타심은 이기심이에요. 저 사람이 주인공이 돼야 내가 주인공이 된다. 행복이요? 사랑하고 자유롭고 사랑과 자유가 일치됐을 때 행복인데 이걸 누가 감당할까? 누가 사랑하는 그 사람, 그 사람 지키기 위해서 권력에도 타협하지 않고 자본에도 타협하지 않고 간섭에도 타협하지 않을까?
엄마가 요리해줄 때 행복해요.
가족들이 맛있게 음식을 먹어줄 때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같이 텔레비전 보고 있을 때요.
소중한 사람들이랑 같이 시간을 보내고
누군가 옆에 있다고 느낄 때
더 나아갈 수 있는 꿈이 있다는 거.
배부르고 등 따시면 행복한 거 아닌가요? <laughs>